아, 내가 내가 배신자 걸리기만 해봐. 어. 강피읖이나 쿠로찌 먼저 죽인다. 어, 아니다. 나 시작하자마자 도끼 만든다. 도끼 만들어서
시작하자마자 바로 저거 수리하는 거 좀 확인해야 돼요,
어.
내가
저희.
오케이.
당신은 의료진입니다. 이게 뭔 뜻이야?
그거 치료할
직업이에요, 직업.
아, 직업이 있어?
내 직업입니다.
나 힐러임.
어허.
아이.
나도 나도 힐러인데?
나, 나 또 정신 나가면 나 울 거임.
잠깐만, 그
힐러 몇 명인데?
쿠짜, 쿠짜.
나도 힐러 할래. 네.
어휴.
어짜.
또 눈물하고 에반데?
이번 판 하고 잠깐 멈춥시다. 다들 이거 얘기 좀 해야 될 것 같아. 뭔가 말이 없으니 게임만 하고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거 근처에 있어야 사람 말이 들리니까.
어.
이, 이번에 기름 님들 잠깐만 이번에 전자부품하고 기계부품하고 기름통.
아, 나 근데 진짜 한 판에 뭐 아, 이게 뭐야. 아, 아
한더 겹친다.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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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거 수리 목록이요.
진짜.
기름통하고 기계 폐품하고 전자 폐품이에요.
맞아요.
네.
강피업하고 쿠로찌 일로 와.
네.
강피업하고 쿠로찌 일로 와.
아, 아, 형, 아, 진짜 형 미안해.
야, 이 썩을 놈들.
아니, 솔직히 형
일로 와. 일로 와.
멜론님 나 따라와봐.
게임이잖아.
일로 와.
게임이잖아, 형. 아이, 그러지 마. 형, 나 힐러야. 진짜 힐러야, 이번에.
쿠짜.
카르딘이 와봐요. 카르딘이 와봐요.
같이
카르딘이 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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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멜로님도 와봐. 멜로님도 오고 카르딘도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앞에 집 여기 버튼 세 개거든요. 옆시다.
어, 오케이. 옆시다. 와, 저 배신자들 진짜. 아니, 퍼벌로 먼저 죽이는 게 어딨어.
안녕.
기름통 세 개.
야, 나도 계속 하- 하려고.
기름통하고 기계부품, 전자폐품 다 챙겨요. 그거 세 개 다 그거예요. 수리 목록이에요 이번에.
어, 여기 위에, 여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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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여기 위에 멜로님, 멜로님 여기 위로, 여기 위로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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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누르고 가만히 있어요. 아, 멜로님 어디가? 멜로님 어디가?
아, 이거 꼭 눌러야 돼? 아, 나 몰랐어. 아.
갑시다.
갑시다. 이거 바로 지금 얻은 템들 전부 다 수리하러 바로 바로 수리기에 꽂아요. 수리하는 거 발전소에.
네, 바로 갈 거예요.
오케이.
집 위에 있음 수리하는 거.
배고파.
오케이. 어휴.
잠깐만, 고기 잡아야 돼, 그러면.
아, 일단 수리 먼저.
이, 이.
수리 먼저, 수리 먼저.
이거 탈출해야 돼.
하는 중이라는데?
인정. 솔직히 아까 전판에 그거 수리, 맨 처음 수리가 너무 늦었음.
어, 잠깐만. 나 못 넣었어.
술록.
맨 처음 판은 안 됐어.
빨리 넣고.
네, 저번 싸워봤는데 엄청 세요, 쟤는.
근데 애초에 그거 사료를 파가지고 얻는 게 되게 힘드니까.
저거랑,
어, 이거 열린 데 있다.
너무 힘들었죠, 그거는.
그, 그 누가 술록이랑 싸워요. 그거는 너무,
이제 기계 폐품하고 전자 폐품 한 개만 있으면 수리 바로 바로 얻으러 가요.
알아요.
너무 무모해.
오케이.
상자 상자 파밍하는 거 빨리 하나만 찾으면 나올 것 같은데.
뭐 열려있다고? 뭔데?
어우야.
그거. 곧장 나랑 여행 떠날래?
오케이.
쿠로찌 배신자.
응.
쿠로찌 배신자.
그렇지, 배신자.
쿠로찌 배신자.
곧장 아이템 챙겨서 나랑 여행 떠나자.
응? 오케이, 오케이.
쿠로찌 배신자. 쿠로찌 배신자.
배신자?
어디있지, 다도님?
집으로 갔어요.
엥? 집으로 갔어요? 왜 떠졌는데? 이상하구만.
아까 집으로 가던데요.
뭘까요?
아, 그렇구만.
님들 전자폐품 하나만 더 얻으면 돼요.
집인 거구나.
만들죠, 그거는.
전자폐품 하나만. 님들 전자폐품 하나만 더 얻으면은 수리 완료.
다도님 찾았다.
이거 음식도 여,
그거는 만들면 되지 않나요?
음식 여음했으니까 먹을 사람 먹으세요.
만들어도 되긴 하죠.
제가 만들게요.
가자, 떠나자.
오케이, 오케이.
그거 만들고 와요.
전자폐품이.
기다릴게요.
아니, 그냥 가요.
아, 아.
지금 멜로님이랑 아리 어디 갔어?
올라가자.
어, 둘이 어디 간 거야?
형.
데이트하러 간 거잖아.
왜?
눈치 없어.
맞아, 맞아.
멜로님이랑 아리, 아리 어디 갔어?
전자폐 전자폐품 하나만 빨리.
몰라? 아, 갑니다, 갑니다.
전자폐품만 넣으면 바로 수리돼요. 바로 바꿔보죠 그 다음에.
네, 만들었어요. 가자.
왼쪽, 오케이, 오케이.
왼쪽.
다리를 건너자.
좋아요.
오케이. 통신소. 통신소가 어디야?
통신소?
통신소로 가야 된다는데요?
빗장 있어?
나 왜?
잠깐 이쪽으로 와볼래?
아, 왜?
아, 위에 세 개다. 위에 세 개다.
따라. 어. 어디 가는 건데? 말 먼저 해봐.
네, 살려줘요. 피 없어.
피가 왜 없어?
아, 나 지금 기 헤매가지고 키 잃었어.
아리 어디 갔어요?
몰라요. 아까 그러면 열매 파밍한 거예요, 아니야? 나 아까 봤을 때 열매 파밍한 거던데. 그죠?
위에 갔다 와야지.
혹시 요리 있는 사람?
잠깐만, 이거 다리가 있어야 되는 거야? 다리 어떻게 연결하지? 아, 생고기 먹으면 이거 피 따여는구나. 어? 어, 다리 연결했네? 뭐야? 야, 이거 찾기 힘들겠다. 아, 아, 나 이거 먹는다는 게, 이거 한다고 도끼 들었는데.
이제 어디 갈까요? 집 가방 갔다 올까요?
어, 이거 뭐지?
통신소 찾았어요?
활성화하면 근처의 함정을 감지.
공진서요? 아, 글쎄요.
어! 어, 어, 어.
오, 함정감지. 오, 쩔어, 쩔어.
함정 감지, 함정 감지.
다돈이 앞장서야겠다, 그러면.
쩔어, 쩔어. 근데 이거 세 번 쓰면 끝이야.
어, 잠깐만, 이거. 다돈이 빠이빠이.
나 간다. 아, 찾았다. 일로 와, 이 새끼야. 내가 못 잡을 줄 알아? 어우야, 씨. 오케이. 찾아가지고 해놨고. 나 집으로 가야 되는데. 아, 나 집에 갔다 와. 아, 여기 있구나. 집으로 먼저 떠나요. 집으로 먼저 떠나요. 오, 근처네? 아, 추워. 집에 가고 싶어. 와, 이거 되게 멀다. 어, 집이 여기 쪽이야?
아니, 집이 왜 이렇게 멀어?
이거 많이, 이거 좋대.
아, 추워.
선생님, 하고 가요?
통신소 찾았어, 내가.
홍시 찾았다고요?
통신소 내가 찾았, 통신소 내가 찾았어.
지금 누구누구 없어.
쿠짱, 쿠짱.
에?
선물.
애미야.
<gasps> 오케이.
너 멜로님이랑 같이 있지 않았냐?
저요? 아니요. 멜로님 아까 저쪽에서 아까 처음에 거기 수리, 수리하고 문 열 때 있잖아요.
쌤, 힐러라고 했던 분, 저 피 좀 주세요. 선생님, 저 아파요.
그때 빼고 안 만났는데.
온몸이 아파요.
그래? 드릴게요. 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치킨이다.
배! 고파!
치킨.
진
이거 먹어야 바닥에 떨어진 거.
주세요.
케이크 드시면 돼요. 만들어놨어요.
이거랑, 감사합니다.
요거 위쪽에 이거 해야 돼요. 이거 빨리 해야 돼. 야, 아래야, 나 따라와.
이거랑.
너 범인 아니지? 너 범인 아니지?
내가 범인이었으면 이러고 있을까?
맞지? 어?
내가 범인이었으면 이러고 있을까?
하기사. 어. 나한테 걸리면은 죽어.
뭔 소리야? 나 무기도 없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보여줄까?
아, 없어?
이거 돌이랑 끝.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세 개 얻어야 돼.
야.
이거, 이거 세 개 얻어 빨리 가야 돼. 어디야, 여긴 또 어디야? 아이, 늑대 따위. 아니야, 아니야. 늑대 따위 내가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야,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이거 들어. 내가 이거 도끼로 내가 늑대 잡고 갈게. 일로와.
도망가!
늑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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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한테 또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형, 안 돼. 나, 내가 치료킷 만들게.
늑대 한 마리 컷.
피우님이 죽겠는데 저러다가.
컷.
저 안 죽어요. 저 힐러라서 체력통 많아요.
아, 좋아, 좋아.
형 잘하던데?
밥 챙겨가. 해커 능력을 어디다 쓰지? 쓸 곳이 없는데?
오케이.
돈, 도, 도, 도.
가자. 힐킷도 어느 정도 채웠겠다.
어디로 가야 돼?
요쪽 위쪽으로 다리 건너야 돼.
땡.
아, 다리 어디 있어요?
다리 요 근처에 있어요. 저거 통신소 근처에 있어요.
네.
요 근처에 있는데 어디 있지?
아, 그거 좀 더 앞에 가면 있을 거야. 좀 더 앞에 가면 있을 거야.
아, 여기 좀 더 앞에 있다. 그래. 여기 다리. 아, 나 저거 위에 저거 하러 가야 되겠다. 저거 얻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쿠로찌 범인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요거 활성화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연결해놔야지 편해. 저기 세 개네. 잠깐만.
지금 멜로님 범인이에요.
네?
멜로님 범인이래요.
아, 곰!
어, 꼼!
일로와. 곰 따위 문제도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곰 따위. 자, 가자, 가자.
오!
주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밑에 하나만 더 가지고 오면은 이제 통신소 수리 완료.
응. 오케이, 내가 보호할게요.
오케이, 피가 얼마 없어요. 아까 늑대하고 싸우고 왔어요.
저 꿀피라서 괜찮으세요. 예.
여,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이거 아닌, 이거 아닌가?
여기 건너편, 다리 건너편에 있었거든요. 어, 저거, 저거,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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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상자.
오, 보급상자, 보급상자.
저거 보급 아니고 그거예요, 그죠?
아, 노란 거, 어.
어, 어서와요. 반가워요.
응, 저 다른 거 가지고 올게요.
아,
N.
아, 얼어 죽겠는데? 추워서 죽겠는데? 야, 얼어 죽겠다. 얼어 죽겠어, 씨. 아, 안 돼, 안 돼. 글로벌 이벤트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두 개 완료. 뭐야, 역할 공개?
아, 얼어서 죽겠다. 얼어 죽겠다. 어, 진짜 얼어 죽겠다.
근데, 어디야?
어, 나 살려. 얼어 죽을 것 같아. 다리.
찾고 싶.
어,
근데, 근데 카르디님의 치기에는 뭔가 이상한 게 뭐냐면 카르디님이 우리 물- 우리 거 헬리포트 물건 가지고 왔었어요.
어, 저, 그거 다 들고
찾고?
너무 적극적이라서 카르덴이 지금.
와가지고 내가 다 했는데? 저거
아니,
어?
수리까지 내가 했어, 이씨.
적극적인 거는 문제가 안 돼요. 왜냐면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음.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물증이랑 시, 그냥 심증만 있는 거긴 한데 지금 내가
원래 음.
일단 물증으로 멜로를 잡았어요. 물증으로 멜로를 잡았고.
내가 수리 다 했거든?
알았어요, 형. 미안해. 사랑해.
솔직히 다도님이 의심되긴 해.
아 근데
일단 일단 나는
나 먹을 거 없어?
다도님.
나랑 직업이 똑같다는 다도님 의심할 수밖에
형 나 먹을 거 많아.
어, 나 하나만
없거든.
있어요, 먹을 거.
줘.
저 있어요, 먹을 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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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피.
어? 어디 있어요?
저 먹을 것 좀 주세요.
집에요.
집에?
형 이거 세 개 뿌려놨거든요.
아, 저 내려갈게요.
나눠 먹어요.
오케이.
제가, 저,
아, 또 고기.
야 지금 노란색 무전기 갖고 있는 사람 누구야?
나 하나만 있으면 돼. 저, 그거
말해.
쌤, 저 여기 왔어요.
하나밖에 안, 나- 안 나왔어요. 하나밖에 안 나왔어.
여기, 여기. 큐,
한 개씩 떨가죠, 그거. 하-
피
큐, 이랑 이거.
계속 떨가야 돼.
나머지 다 줬어. 이거 먹어야지, 나도. 코짱, 코짱.
에이.
저랑 여행 가요.
또 여행 가요.
오케이. 저거 하나만 하면은 저거 우리 이길 수 있어.
어디 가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저 먹을 것만 만들고요.
좋아요.
나 혼자 탈출해야지. 아, 잠깐만.
음,
잠깐만, 누구 탈출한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에이, 설마 누가 탈출했겠어?
우린 버려진 거야?
<laughs> 음, 탈출. 음, 탈출. 탈출 땡겨? 오케이. 탈출했다. <laughs>
안 보여.
탈출했다고?
예, 멜로상 저 탈출했어요.
에반데. 야, 솔로?
아, 뭐 내가 지켜줄게요.
솔로 탈출.
같이 가요.
미쳤네.
이번에는 도중에 헤어지면 울 거예요.
그럼 탈출했으니까 누군지 알려줄까요, 한 명?
누군데요?
곰, 곰, 곰!
개미예요.
아, 개미야?
곰!
어, 개미 나랑 그거 했었는데.
곰!
나 계속 물어봤거든요. 좀 끌어달라고.
네.
안, 뒤, 그거 무전기 안 받아.
어, 무전기 그거 꺼놨지 싶을 거예요.
난 살란다.
아우, 쉣.
쟤 이거 그건 줄 모를걸요? 배신자인 줄도 모를걸요?
선생님? 그거 에반데요, 그러면?
내가 보기에는 어, 배신자인 줄도 모르고 있어.
나 지뢰, 지뢰 걸, 나 지뢰 깔다가 들켰음. 그, 까는데 걸리더라고, 이게.
아, <laughs> 몰래 깔아야지.
까는데 걸린 줄 알았거든요. 아니, 좀 간 줄 알았거든요. 소리 안 들려가지고. 깔라 하다가 들어오더라, 다. 뛰어 들어오더라.
아,
애매하더라고요, 그때. 솔로 탈출이면 다 죽자. 지금 몇 분 남았지? 십 분 남았죠?
지금 다섯 명 남았어요.
십 분 남았으면 탈출할 수 있지 않나? 십 분이면?
어, 충분히 탈출할 수 있어. 저것만 갖다 놓으면은.
눈꽃님이 캐리 하시지 않을까? 나 생각에 눈꽃님 캐리.
참고로 저도 저거 하나 갖다 놔놨어요, 제가. 이거 시간이 있는데, 이거 떨구면은 시간이 있는데.
어, 혼자서 캐리하고 있어. 마이크 안 켜고.
한번 집으면은.
지금 체력 회복하는 것 같은데, 지금 몸이 기억이 없어가지고.
그 추위 때문에, 추위 때문에.
아니, 이거, 이거 못해요.
음.
뭐지? 사람들 계속 붙어 다니고 막 그래가지고.
아, 개미 죽었어?
못 죽여.
죽었어?
아니, 못 죽여요, 이거.
야, 이거 졌다.
사람들 뭐지?
이지다, 이거.
다, 다 붙어 다니고 계속 무기도 없고 해가지고 죽일 수도 없었어요.
나 소총까지 만들었거든요? 지뢰 깔다가 죽었어. 야, 그러면 이제 탈출, 탈출이 문제네, 저쪽이.
그쵸.
음.
탈출 하나 안 못하냐.
탈출할걸요? 좀 잘 된 것 같던데?
탈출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 네가 하나 갖다 놔놨잖아.
지금 할 수 있... 아니, 아, 네. 그거 하나 갖다 놓고 하나 숨겼어요.
어, 찾아가지고 지금 가져가고 있어.
아, 그래요?
그거 위치 다 떠. 위치 다 뜨기 때문에 그거 숨겨놔도 소용없어.
아, 맞다. 뜨게 뜬다, 시간 지나면.
죽여야 돼. 어, 사람들 죽여야 돼.
그러면 추위해놔야지. 놀아야지, 눈꽃님한테.
어,
아니, 진짜 이거 어려운 게 그거예요. 사람들 계속 붙어 있어가지고 못해.
사람 붙어, 엄청 붙어 있더라.
아니야. 할 수 있어, 충분히.
아니, 진짜 해봐요. 사람들 붙어 있어가지고 무기도 못 얻고 아무것도 못해요.
어, 아니야. 아까 전에 쿠로찌하고 씨, 나 죽었어.
아, 맞다. 아린님, 나 무릎 이제 무전기 던져 버렸어요, 아까? 처음 할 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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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무슨 말하고?
너 무전기 사용 안 했다며.
아니요, 무전기 사용 계속했는데 잠시만요. 키가 바뀌었나?
너 키를 잘못 사용한 거 아니야?
이게 바뀐 것 같은데.
아, 눈꽃님 죽을 가능성 높겠는데 추워서.
음, 음.
근데 내가 따뜻하게 해야지.
야, 이제 일 대일 싸움이네?
<laughs>
아, 나 키 잘못, 잘못 해놨었다. 미냐닝.
어우, 야. 어, 나 탈출하겠다. 하겠다, 하겠다, 이거.
탈출할 것 같아요?
음, 할 것 같아.
탈출하겠다. 음.
아니, 근데 솔직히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뭐지? 못하는 사람들끼리 딱 붙, 붙어 있으니까 이거 안 돼.
답이 없지. 어. 그 맛도 있는 거야.
어, 답이 없어, 이거.
어, 못하는 사람들끼리도 있으면은 그것도 재밌는 거야.
아, 근데 나 소총 감이 안 잡히더라. 소총 딱 잡았거든요?
총은 그거 연습해야 돼요.
총이 안 나왔다, 총이.
어, 총은 연습해야 돼.
내 시체 왜 여기다가 버려놨냐고. <laughs> 누구냐? 아까 눈꽃, 눈꽃님이었던 것 같은데.
어슬록이다. 안 잡구나. 근데 여기서 협력하겠나? 지금 아까 전에 크로치랑 그 강피님이랑 어, 뭉...
아, 저기 떴다. 탈출 차량 나왔다. 절로 가면은 산다. 어.
눈꽃님 혼자서 캐리하고 있는데?
눈꽃 아니에요.
다 캐리고
눈꽃님 나랑 같이 다니다가 내가 그거 수리하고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눈꽃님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더라.
그거 혼자 돌아다닌 것 같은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혼자 돌아다녔어.
지금 강피우님이랑 크로찌랑 그 다음에 누구였지?
아, 이 다음부터는 아무 말도 안 해야 되겠다.
아까 아까 누구지?
다도님.
다 아도님 혼 그니까 세 명 같이 돌아다니는 거 확인했었고 내가. 눈꽃님 혼자 탈출하나? 아 부르나? 아 부른다. 어 부르온다. 부르냐 아니면 혼자 가냐 그거다.
<laughs> 따뜻하게 해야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거 모닥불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어디야?
뭐다 감사합니다.
탈출해야 돼.
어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빨리 와.
그래. 어 크로치 불렀다.
그렇지 빨리 와.
에이.
야, 이거 이겼다. 어, 생존자 승리다.
어 크로치까지 불렀다.
이거 생존자
우리 여기 지키면 돼.
제가 버린 시체요.
다른 분들은 어디로
이거 타면 됨.
우리 지키 여기 지키고 지키고 있으면 되지. 자, 다도님 타, 다도님 타.
네, 다 타요.
아리아스님 심장 제가 잘 가지고 가겠습니다.
뭘 타면 돼? 합성.
빨리 오셈.
탈출이당 탈출이당.
다 탑시다. 피엠님은 어디 갔음?
왜 이거 안 울려?
밑에 계셔.
피엠님 오고 있는데?
아,
피읍이 와야 될
아리아스님
야, 잠깐 강피우 혼자
텐데.
심장 꿀잼.
갔어? 강피우 왜 혼자 갔어?
탈출하자 일단.
아니, 이거 어려워.
오케이, 탈출 탈출.
아, 살인자 안 할래.
나 이 게임 하면서 탈출하는 거 처음인걸?
진짜 거야.
야 잠깐만 근데 아리님 마이크 작아요 엄청.
이거 이륙하기 바로 누르지 마세요. 피엠, 피엠님 오고 하셈.
나 안 할 거야.
아리야, 너 마이크 소리 좀
피엠님 빨리 와야 됨.
심지어 오 분이나
올려야 되겠다.
형님 어디야?
남았는데 탈출해.
진짜 작아.
아, 저 소리 올릴까요?
어, 피엠님 왔다. 발소리 들린다.
빨리 와, 빨리 와.
피엠님!
위로 위로.
피엠님 빨리 와!
피언니,
피엠님 빨리
어
피엄님 빨리
와!
맞나 보다.
와.
어, 가, 가, 가.
이거는요?
아
얼려나.
나 시체 끄고 가고 있었는데?
아이, 그거 있잖아.
예?
인게임 마이크로 올려야 돼.
아리아스님 시체 좀 냅둬요. 심장은 내가 챙겼어.
이륙하기?
가자.
이러면 깬 거야?
가자. 예, 이러면 탈출.
깬 거야.
우리가 이긴 거야?
아,
응? 그래 이긴 거임.
네, 이긴
하루 형 어디 갔어?
전이
카르디엔.
나 탈출했는데?
카르디님 같은데?
제가 보기엔 죽었어요.
탈출했는데요?
네.
우리 형 죽으면 안 되는데.
탈출했는데요? 나 일 인 탈출했는데요?
나 이거
형 미안, 우리 간다.
나 일 인 탈출했는데요?
아니 근데 진짜로 지금 뭐예요?
쓰레기네 이거. 야 이거 진짜
해커 해커 진짜 해커 진짜 진짜 해커.
진짜로.
나 일 인 탈출했는데요?
카르디엔
탈출하셨어.
소리 작아진다 점점.
네가 제일 쓰레기야.
나 일 인 탈출했어요.
와, 탈출.
몰랐네. 진짜 카르디엔.
자, 과연
나는 나는 일 인 탈출했어요.
탈출.
예.
아, 일 인 탈출 뭔데?
일 인 탈출했어요.
탈출 뭔데? 일 인 탈출 뭔데?
나 드로이드 됐다. 예.
예.
아, 일 인 탈출 개꿀잼.
아, 수리 개 잘했다.
해커로 혼자 놀고 있었는데 벙커
이거 밑에 재매치 눌러줘요, 재매치.
난 죽일 수 없어.
저거 재밌지.
비음님 재매치. 오케이.
재매치 재매치.
음 재밌지 재밌지.